한번 우리 크게 아멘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듣기, 듣고 싶은 것이 뭐가 있냐면 아멘이에요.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 믿습니다. 당신을 믿습니다. 의심하지 않고 믿습니다. 이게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아멘도 인색하면 안 되고 풍성하게 오늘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일찍이 우리 추수감사주일의 역사적인 배경은 잘 알듯이 청교도들 순수한 신앙, 거룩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핍박을 피해서 어, 이렇게 배를 타고 건너오게 된 거죠. 그리고 미국에서 우리 백이 명의 청교도들이 하나님 앞에 곡식을 거두어서 예배드리면서 추수감사주일이 그와 같이 유래가 된 겁니다. 성경에서는 우리 하나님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절기를 정하셔서 뭐 맥추절도 감사절기요, 또 우리 장막절, 수장절, 흔히 추수감사절로 이렇게 지키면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감사함으로 넘쳐야 됩니다. 감사함으로 넘치는 얼굴은 밝고 예쁜 얼굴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옥포영광교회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모든 얼굴들이 감사한 얼굴로서 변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 한 삼 초 시간 줄 테니까 바꾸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감사합시다. 예, 그래요. 표정이 <laughs> 제 표정 좋습니까? 나쁩니까? 제 얼굴은 안, 안 생겼어도 표정이 좋아서 잘생긴 겁니다. 여러분들도 안 생겼지만 잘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감사해야 돼요. 감사는 웃습니다. 불평은 주름이 생깁니다. 감사는 웃습니다. 불평은 인상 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표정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예, 됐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 됐습니다. 말씀과 동시에 은혜 받고 백 퍼센트로 완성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풍성한 축복 받으려면 풍성한 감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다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여 감사해야 됩니다. 오히려 풍성한 축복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이 되려면 풍성함으로 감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이와 같이 정했습니다. 한번 우리 큰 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저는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이 풍성한 축복, 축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경험되어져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많이 살아 백 년, 백십 년 사는데 한 유한한 인생인데 영원히 살지 못하는 인생인데 이 나그네 인생 가운데 행복하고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 돌려서 천국 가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당당하게 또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러한 감사의 예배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어떤 무명의 목사님의 글에 늙은 가을에도 감사하며 살고 싶습니다 라는 제목의 시를 고백합니다. 내용 한번 들어보십시오. 상쾌한 몸 아니지만 새벽에 일어날 호흡 있음을 감사하고, 큰 능력 없지만 예배당에 가 기도할 수 있어 감사하고, 풍성한 식탁 아니지만 아침 식탁에 앉아 같이 먹을 식구 있어 감사하고, 넉넉한 살림 아니지만 매일 일할 자리 있어 감사하고, 반기는 사람 많지 않지만 마음 열고 환하게 웃어줄 사람 있어 감사하고, 마음대로 되는 세상 아니지만 때때로 되어지는 일이 있어 감사하고, 희망이 뭉게구름으로 오지 않지만 언제나 기대가 잠들지 않아 감사하고, 죽으면 끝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천국에 대한 소망과 믿음이 있어 감사하고, 사는 날 동안 그렇게 감사하며 감사하며 살고 싶습니다. 어떤 무명의 목사님이 이와 같이 쓴 시입니다. 아마 제목에 늙은 가을에도 감사하며 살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은 거 보면 나이가 드신 목사님인 것 같습니다. 늙은 가을이란 표현한 것을 보면 늙은 가을 낙엽이 다 떨어져 볼품없는 나무와 같은 몸을 이끌며 사는 어떤 연로한 목사님의 고백인 것 같습니다. 연약한 가운데 감사함으로 오히려 우리에게 강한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오늘 감사주일에 성도님들의 마음에 세밀하게 헤아려 보는 풍성한 감사의 고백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봄과 같이 솟아난 희망이 없어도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여름 같은 싱싱한 젊음이 없을지라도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낙엽 떨어지는 늦가을같이 초라하게 생각되는 인생일지라도 여기에도 주시는 감사가 있음을 생각하며 진심으로 감사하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흔히 우리가 목회자들 예화를 들 때 일본의 훌륭한 신학자 하면 아마 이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우치무라 간조 선생님. 이분은 하나님 앞에서 저주받은 사람이 셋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아무리 해도 하나님이 안 믿어지는 사람들.
두 번째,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사람들. 세 번째, 아무리 감사하려고 해도 감사가 되지 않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하나님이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속하십니까? 안 속하시죠? 안 속하시면 아멘. 아무것도 포함되지 않으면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지고 깨달아집니다. 할렐루야. 범사에 감사하기를 애쓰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저주받은 사람들에 해당이 안 됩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는 얼마나 복받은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그런 사랑하심으로 깨달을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으면서 감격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그리고 아무리 감사하려고도 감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감사하려고 애쓰는 우리의 모습, 이미 우리는 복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믿어져서 우리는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면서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불평과 원망을 자꾸 우리가 없애려고 노력하면서 모든 일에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감사하려고 애쓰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저주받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으로 살고자 하는 겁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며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은혜를 잊지 맙시다. 그리고 감사하게 하신 것을 생각하면서 진정으로 우리는 복받은 사람임을 기억합시다. 풍성한 감사로 풍성한 축복을 더 받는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왜 감사해야 될까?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연보를 요청하는 말씀입니다. 당시 사도 바울은 기근이 들고 신앙적으로 핍박을 당했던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하여 각 교회에서 연보하기를 요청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이 드리는 거, 헌금 부분이나 어떤 헌신 부분이나 기준이 세워져야 되는데 오늘 그 기준이 아주 명쾌하게 여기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드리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할 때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내온 것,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물질뿐 아니라 모든 환경도 다 하나님의 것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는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기회를 가지고 감사하는 겁니다. 찬양으로 때론 감사할 수도 있고 또한 신앙 고백으로 감사할 수도 있고, 봉사로도 감사할 수도 있고, 주의 일에 힘씀으로 감사할 수도 있고, 또한 오늘 이 헌금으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감사 생활에 대하여 건강에 세워짐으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하여 너희가 연보를 해야 함은 하나님께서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였기 때문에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그 마음을 기억하시고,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 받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넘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팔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셨습니다. 너희로 모든 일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요? 넘치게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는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았습니다. 새 생명 얻었습니다. 구원 받았습니다. 천국을 상속받았습니다. 우리 죽으면 천국 갑니다. 영원한 생명도 누립니다. 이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돈으로 구원을 살 수도 없고 어떤 권세로도 살 수도 없고, 우리 어린아이들의 그 찬송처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셨고 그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생명을 주시니 축복을 받았으니 얼마나 큰 축복을 받은 겁니까? 죽음에서 살려주신 이 축복을 받았을 때 내가 만약에 생명의 은혜를 알았다면 아마 그분을 향해서 우리는 갚아도 갚아도 갚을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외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우리를 살려주신 겁니다. 가만히 뭐 놔둬도 하나님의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사랑하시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택하여 주셨고 그 외아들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저는 이곳에 모신 성도들이 천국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돼야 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는 여기에 머물지 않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십니까? 때를 따라 도와주십니다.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부모된 심장으로 우리 하나님은 늘 공급해 주시고 계신 겁니다. 필요한 만큼 일용함의 축복, 때를 따라 이른 비 늦은 비로 적당한 때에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모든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아직도 코로나 위기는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지요. 앞으로 얼마나 더 있어야 할지 불확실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그럼에도 우리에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까? 우리가 누려왔던 모든 것이 창조주이시며 아버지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이 크신 은혜임을 믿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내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아는 자가 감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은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를 한 번 더 깨닫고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주일이 되셔야 됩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감사를 잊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원망, 불평, 부정적인 생각을 몰아내고 감사함을 통해서 넘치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받은 것이 큰데 입 싹 닦지 말고, 하나님이 나 살려줬는데 입 싹 닦지 말고 깨달았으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이 추수감사주일이요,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호흡이 되셔야 되는 겁니다. 이러한 삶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감사를 회복하는 절기가 오늘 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순간순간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갈 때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향해서 불기둥, 구름기둥 인도하여 주셨음을 깨닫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까지 지내온 것이 주의 크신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감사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첫 번째는 마음에 정한 대로 감사하라 라고 말합니다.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 마음의 정한 대로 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심령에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대로 하셔야 됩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온 대로 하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결코 가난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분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하시는 대로 감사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감사라고 했으면 그렇게 해야지, 그런 감동을 주셨는데 인색하거나 억지로 드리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농촌교회에서 목회할 때 일화라고 합니다. 어느 주일 믿지 않던 한 집사님의 남편이 나와서 인사를 나누고는 목사님에게 물어봅니다. 목사님, 예수 믿는데 비용이 얼마나 듭니까? 친척들이 교회 나가면 비용이 많이 든다는데 천주교를 다닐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목사님, 얼마나 비용이 들면, 목사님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얼마나 비용이 들면 믿으실랍니까? 담뱃값 정도면 괜찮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담뱃값 정도면 제가 믿을만 하지요. 뭐 그 정도면. 그래서 예수 믿으면 담배를 끊을 테니까 그 돈을 바치면 됩니다. 잘 생각하셨습니다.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요. 생각보다 비용이 별로 안 드네요. 그분이 교회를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이제 비용이 조금 올라갔습니다. 목사님이 궁금한 거예요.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 예수 믿었더니 술을 끊었습니다. 술값을 제가 하나님께 드립니다. 더 있다가 이제 몇, 몇 년이 지나니까 목사님 권면하기가 세례 받으십시오. 세례 받으십시오. 근데 들은 풍월이 있잖아요. 세례 받으면 십일조가 걸리는 거예요. 십일조. 그렇기 때문에 극극 사양합니다. 목사님 왜 안 받아요? 아, 십일조 때문에 걸립니다. 십일조. 삼 년 되더니 심방 때 다시 질문합니다. 십일조를 바치려면 목사님 수확의 십일조입니까? 아니면 비용을 다 제하고 십일조입니까? 목사님 말, 비용을 제하고 바쳐도 되고 수확의 십일조를 바쳐도 됩니다. 믿음대로 하십시오. 비용을 다 제하고 나니까 얼마 안 되는데요 하면서 쌀 두 가마니를 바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세례를 받고 결국 집사님이 됩니다. 그러던 집사님이 다음에 놀란 일이 벌어집니다. 그의 추수감사주일에 쌀 이십 가마니를 바치게 됩니다. 목사님이 깜짝 놀랐죠. 아니, 무슨 비용이 갑자기 이렇게 열 배나 올랐습니까? 자식도 공부 잘 시키려면 유학 비용 많이 들고, 옷도 좋은 옷 사 입으려면 비용 많이 들고, 내가 천국 백성이 되는데 어떻게 비용을 값싸게 지불하겠습니까?
성령님이 감동 주셔서 비용을 비싸게 지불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담배값부터 시작했던 집사님이 어떨까요? 은혜를 받으니까 풍성하게 감사하더라 이겁니다. 결국에 이 집사님은 목사님에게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진하게 안수기도 하셔서 더 큰 축복을 받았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저는 이 일화를 얘기한 이유는 성도님들 헌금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냥 마음에 정한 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감동대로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의 기준인 숫자인 계산기를 들고 두드리는 감사 절대 하지 마십시오. 마음에 정한 대로 감동대로 액수가 많든 적든 상관없이 우리의 숫자는 하나님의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마음이 정한 대로 기쁨으로 자원하여 드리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감사함의 방법 중에 첫 번째입니다. 마음이 정한 대로 그 감동대로 정성을 다하여 드림으로 하나님의 기쁨으로 준비된 풍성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드려야 될까요? 즐거운 마음으로 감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칠 절의 하반절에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즐겨내지 않고 억지로 낸 사람이 있었죠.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부부. 이들은 사람들이 집과 밭을 팔아 하나님께 막 드리는 모습, 대표로 바나바 집사님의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막 박수치는 그 칭찬을 보더니 아, 우리도 저 칭송을 받아야 되겠다면서 서원하지요. 주여, 제가 이 밭을 다 팔겠나이다. 그리고 모든 걸 드리겠나이다 서원합니다. 그런데 팔아보니까 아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인들이 예상했던 액수보다 아마 더 많이 나왔나 보지요. 그리고 일부를 감춥니다. 베드로가 이것이 전부냐 말했을 때 전부입니다 했을 때 하나님이 그 초대교회 본보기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즉사시킵니다. 하나님은 억지로 내는 것을 안 받으십니다. 그것이 아무리 큰 액수라 해도 억지로 내는 것은 가인의 제단입니다. 아벨의 제단은 과부의 두렙돈입니다. 옥합을 깨뜨린 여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림에 있어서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시길 바랍니다. 물질도 찬송도 기도도 봉사도 그리고 이 종합편인 예배도 즐겁게 드려질 때 하나님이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즐겁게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 것인 것처럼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건 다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인정할 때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성경 우리에게 정확하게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하셨죠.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한번 읽도록 합니다. 시작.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데 뭐가 아깝겠습니까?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이 드림의 신앙을 감사하면서 즐겁게 드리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에도 즐겁게 할 때 그 일이 주님의 일이 되는 겁니다. 억지로 하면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일이든 물질이든 아까도 얘기했던 찬양이든 기도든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것을 인정할 때 우리의 드림의 모습은 바꿔줄 줄 믿습니다. 감사하는 삶으로 그러면 살아갈 때 그러면 하나님이 가만히 계실까요? 축복해 주십니다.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읽겠습니다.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첫 번째, 하나님이 넘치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은 적게 심었는데 많이 거두는 거 그 법칙 안 씁니다. 하나님은 심는 대로 거두어가게 하십니다. 거기에 눈물과 함께 심으면 반드시 단을 가지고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물로 씨를 뿌려서 단을 가지고 걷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눈물이 담겨진 감사가 있으면 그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넘치도록 여러분을 축복해 줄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축복은 뭡니까? 이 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아, 감사하면 축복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축복을 받는 겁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다른 사람도 하나님께 같이 감사하는 겁니다.
교회는 감사의 바이러스가 나쁜 바이러스인 불평, 불만, 원망, 부정적인 바이러스를 죽일 수가 있습니다. 감사가 넘치는 교회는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양질의 바이러스는 악한 바이러스를 죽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는 감사의 바이러스가 넘쳐나길 바랍니다. 독감 바이러스는 주의하시고 감사 바이러스는 넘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감사의 소리가 성도마다 넘치시고 구역마다 넘치시고 기관마다 넘치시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넘친다면 그 감사의 영향력은 엄청난 겁니다. 감사의 하모니로 아름다운 소리가 울려 퍼지는 교회, 감사합니다 함께 믿음의 식구가 되심에 감사합니다 인사할 수 있는 교회, 이 교회가 우리 옥포영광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축복이지요. 읽어봅시다. 시작. 내 신앙의 증거가 되는 것이에요. 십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십삼 절 읽겠습니다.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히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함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증거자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예수님이 증거되고, 신앙생활에서 감사하였더니 세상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그 모습, 복음의 영향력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들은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축복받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통해서 예수님의 그 감사가 나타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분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진면모를 보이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스위스의 사상가 칼 힐티란 분은 행복론이라는 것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행복의 첫 번째 조건으로 감사를 꼽고 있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리면 아무리 좋은 환경 속에서도 행복할 수 없다. 반대로 감사할 수만 있다면 아무리 나쁜 환경 속에서도 행복할 수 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위대한 인물들 보면 풍성한 아주 좋은 환경에서 감사합니까? 아니요. 매맞고 감옥에 갇힌 사람들은 거기서 감사하고, 사자굴에 빠진 사람은 거기서 감사하고, 열악한 환경 가운데 점점 곤두박치는 인생길인, 인생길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오히려 거기서 감사했더니 그것이 풍성한 감사의 현장이 된 겁니다.
감사하면 행복해집니다. 또 한 가지 얘기 드릴까요? 감사하면 젊어집니다. 젊어지기 원하시죠? 왜냐하면 감사하면 예쁜 주름이 생겨요. 불평하면 나쁜 주름이 생깁니다. 웃는 주름은 예쁘죠. 그런데 불평의 주름은 밉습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은 감사의 성형수술 잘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젊어집시다. 감사함으로 미인됩시다. 감사함으로 미남됩시다. 뭐 별로 싫어요? 아까 삼 초 줬는데 벌 다시 인상이 바뀌었는데, 감사함으로 예쁜 미소와 예쁜 표정 짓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성가대가 제일 인상이 좋아야 됩니다. 여기 앞에서 하나님 찬양하는데 여러분들이 인상 쓰면서 찬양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성가대면 옆에 분한테 인사, 인사합시다. 인상 좋아집시다. 지금 우리가 제일 무서워, 성가대가 표정이. 자, 감사함으로 <laughs> 우리가 힘냅시다. 그래서 오늘 풍성한 감사, 풍성한 축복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족함을 깨달았다면 감사합니다. 연약함을 깨달았다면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 인생 가운데 풍성한 감사로 풍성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하면서.